Welcome to One Stop Grammar.
It that 강조 구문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알아요. 음. 자, 뭐냐. 원래 we faint, 어, we painted a better tomorrow. 자, 우리 우리가 이게 원래 이 뒤에 있는 문장이 평서문으로 완전했는데 이 중에 하나를 빼서 이 안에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 이유가 뭐다? 도치. 그렇죠. 강조를 하기 위한 거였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냥 이야기, 그냥 평서문으로서 이야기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여기 하나가 빠진 게 오고 나머지는 뒤에 그대로 쓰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강조 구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뭐 당연하죠. 여기 있는 걸 여기로 집어넣어 봤을 때 이 자체로 문장이 다 되면 그거는 그냥 강조의 의미인 겁니다. 됐죠? 자, 그냥 강조. 여기서는 간단하게 다뤘네요. 그냥 강조하고 싶은 말들을 한 개 여기 집어넣고 나머지 blah blah 늘어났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나요? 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통 그냥 that을 쓰잖아요. 근데 that 대신에, that 대신에, 그쵸? 강조하는 사람이 사람일 때는 who나 whom. 자, whom이라는 거는 I love you에서 I를 대신했을 때는 요게 빠지고 love you 하면 되죠. 근데 I love하고 you가 없을 때는 목적어가 빠진 거니까 whom을 앞에다 집어넣기도 한다는 거고 옛날에 배웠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따로 연락 주세요. 그리고 사물일 때, 어, 장소일 때, 아니, 시간일 때, 장소일 때 이런 것도 또 바꾸어 써도 된다. 근데 그냥 that을 그냥 평범하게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진주어, 어, 여기 나오네요. 진주어, 가주어를 어떻게 구분하나요? 라는 것들도 문제가 돼요. 그죠? 음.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음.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죠. 그죠? 뭐냐? 여기 방금 얘기했죠? She is honest. 그 다음에 true를 넣어요. 말이 되나요? 그죠? She is honest. 그녀는 정직하다. 사실. 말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문장이 들어왔을 때 완전한 문장을 못 만들기 때문에 그냥 진주어 용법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됐나요?